기도가 시작될 때는 사단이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지 못하도록 공중 권세를 통해서 강력하게 막고, 생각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모든 환경을 통해서 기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데, 안녕하세요. Pastor 준 김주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영의 호흡에 대해서 좀 나눠볼까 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기도하는 일에 소중히 여겨지지 않고 좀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으신가요? 혹시 기도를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는 날마다 집에서 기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교회에 나가서 기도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이 기도가 어렵게 느껴지거나 도대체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떤 것을 놓고 기도를 해야 되는지 그 방법들을 잘 모르고 힘든 그리스도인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이 기도의 의지가 있지만 실제로 내가 행하기가 어려운 그런 분들이 이 시간 함께 기도에 대해서 나누면서 하나님께 반드시 응답받고 영이 회복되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영적 호흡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영과 혼과 육을 가진 존재라는 것 여러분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손으로 흙으로 지으신 육체를 가지고 있고요. 또 정신적인 부분, 내 생각, 마음, 이 모든 것, 즉 우리들의 혼적인 영역이 있고요. 가장 핵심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호흡으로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살아가는 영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이 영의 호흡, 숨을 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늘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사람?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과 깊이 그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기도가 없는 신앙생활은 살았다는 그 이름은 가졌을지 모르나 실상은 죽은 자와 같고, 기도하지 않고 사는 신앙생활은 깊은 잠을 자는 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우리들에게 깨어 기도하라 라는 그 말씀을 수없이 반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은요, 기도하지 않는 신자는 건드리지도 않습니다. 그것이 비록 목사일지라도, 선교사라 할지라도 장로, 권사, 집사라고 할지라도 매일 기도의 삶을 살지 않는 그러한 사람은 마치 이 영의 균형이 완전히 깨져버려서 건강을 잃어버린 힘없는 사탄의 먹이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하나님으로 계시다가 오셨습니다. 그렇지만 늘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필요가 있으셨을까요? 하지만 이 땅에서는 우리가 느끼는 그 모든 피곤함, 어려움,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가지고 내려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강력하게 의지하기 위해서 이 땅에 살아계시는 동안에도 철저히 기도를 하셨고 기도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골방에서 홀로 기도할 때도 있지만 기도가 잘 되지 않은 분들은 교회에 나가서 다 같이 함께 배울 때에 더욱 내 영이 행복하여지면서 주님을 향해 감사가 터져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파장이 사람들에게 공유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요, 그 영적인 영향력과 파급력이 전파가 되면서 열정이 생기고 불이 붙고 그 모든 것이 전파가 된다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요, 우리 말로나 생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심을 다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권능과 힘으로 말미암아 숨쉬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악한 영, 사단이 가장 많이 노리는 부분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혼적인 부분입니다. 우리가 누군가가 대화를 할 때에 누구에게 내가 칭찬을 듣고 좋은 말을 들을 때, 또는 내가 욕을 듣거나 기분 나쁜 말을 듣, 들을 때에 이것이 나의 영적인 부분에서 해결이 되어지지 않으면요, 그 칭찬으로 인해 너무나도 교만해지기가 쉽고 누군가 나를 욕하는 말들로 인해 내가 너무도 낙심하고 자포자기 해버리기 쉬운 존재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 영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시작될 때는 사단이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지 못하도록 공중 권세를 통하여서 강력하게 막고, 생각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모든 환경을 통해서 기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데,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강하다면요, 이 영적 전쟁에서 사단을 부수고 승리할 수 있으며 우리의 이 모든 기도가 빠르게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기뻐 흠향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이 기도가, 이 강력한 기도가 합당하다면 반드시 응답을 해주실 것입니다. 사단에게 나를 열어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만, 오직 하나님께만 문을 열어주시는 여러분, 말씀으로 쳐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불로 담대하게 선포하시고 대적하시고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언제 어디서든지 누구에게 말할 수 없는 이 우리들의 고민과 눈물과 고통의 이야기를 언제나 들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정직하게 여러분들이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기를 축복합니다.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